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정답, 오답. 사람과 사람 사이에 주고받는 대화속에는 항상 질문과 답이 함께합니다. 상대를 통해 답을 찾을 때가 많지만 그 답들이 내 것이 아닐 때도 있어요. 우리는 항상 상대가 뭔가를 물어올 때 내가 하는 말들이 답인 것 마냥 열성적으로 내 생각을 주입하려고 해요. 내가 말한 것들이 답인지 아닌지는 내 입을 열고 나가는 순간 상대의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어요. 그 답은 내 답이 아니고 상대에게 답이어야 정답이라 할 수 있거든요. 항상 하는 말이지만 내가 말을 할 때는 상대가 이해되게끔 해야 합니다. 내가 안다고 내가 아는 것을 내놓는다고 해서 상대가 이해하는 건 아니거든요. 상대가 물어 답을 해줄 때는 상대에게 맞는 것이 답이다. 데일리 운임스타일 공유합니다.